네, 매일 아침 열공시 김병렬입니다. 자, 오늘 목요일 지문 두 개 한번 풀어보시죠. 자, 1번 지적 측량이라 측량, 지적 측량이죠. 자, 토지를 지적공부에 등록한다. 여기 3요소예요. 토지를 지적공부에 등록한다. 3요소죠. 또 거꾸로 자, 등록된 걸 지상에 복원한다. 그죠? 복원한다. 그래서 두 가지 목적이 있는 겁니다. 두 가지 목적. 자, 지적 측량은 등록하기 위한 목적, 그 다음에 복원하기 위한 목적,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측량을 해서 우리는 세 가지 정보를 알 수 있어요. 자, 경계, 좌표, 면적. 이 세 가지를 알 수가 있다. 그래서 이거를 등록하든지 복원하든지 하게 되는 겁니다. 여기까지 딱 법조문에 있는 거고요. 그 다음 자, 조심하실 거 지적 확정 측량, 요거 도시개발 사업한 거죠. 도시개발 사업할 때 지적 확정 측량이 진행됩니다. 그 다음에 제조사 측량, 자, 요 두 가지도 전부 다 포함시켜서 지적 측량이라고 해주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제외한다 틀렸습니다. 그래서 확정 측량도 지적 측량이고, 자, 이 도시개발 사업 등등등에 의한 측량이지만 지적법에 의한 측량이 포함된다 라는 거고요. 지적 제조사 특별법이 있거든요. 그 특별법에 의해서 측량하는 거지만 어쨌든 지적 측량에 포함시킨다 라고, 자, 명확하게 이게 또 논란이 될 수 있으니까 법조문에다가 포함한다 라고 써준 겁니다. 요거 제외한다 그러면 틀린 것이죠. 요 X고요. 특히 요 제조사 측량 가지고 자, 헷갈리실까봐 밑에다 바로 연결시켰어요. 자, 소유자 등 이해관계인이 측량할 필요가 있대. 그럼 누구한테 가냐? 지적 측량 수행자한테 가서 나 측량 좀 하자라고 돈 내고 이제 의뢰를 하는 것이죠. 근데 이 부분에서 의뢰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되는 지적 측량이에요. 자, 제조사 측량과 검사 측량, 얘네들은 의뢰 대상에서는 제외된다. 맞아요. 자, 지적 측량에는 포함됩니다. 그러나 지적 측량이 전부 다 우리가 의뢰할 필요는 없는 거거든요. 자동으로 되는 것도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검사 자동으로 하는 거예요. 제조사도 국가가 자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이 의뢰할 이 의뢰 대상에서는 제외된다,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요거는 의뢰하는 부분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이거는 맞는 지문으로 해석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제외한다 그래서 틀렸다 그러고, 이 제외한다 그래서 맞다 그러고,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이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. 이건 지적 측량에는 포함된다. 그러나 의뢰 대상에서는 제외된다. 이렇게 해서 구분하셔서 공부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확정 측량, 제조사 측량, 자, 포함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의뢰 대상에서는 검사 측량과 제조사 측량은 의뢰 대상에서 제외된다. 이렇게 두 개 구별해서, 자, 어떤 분은 재검은 자동이다. 재검은 의뢰 안 한다. 이렇게 해서 암기하시더라고요. 예, 요거는 맞는 지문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지문 두 개 설명 마쳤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